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자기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 그리고 자기가 이제까지 살아온 것, 그리고 자신에게 남아있는 인생, 이 모든 것이 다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의 서신서를 통해서 계속 고백합니다. 자신을 비롯해서 그리스도인 모두는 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복음이 뭐길래 사도 바울이 그렇게 평생 복음에 집착하고 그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바쳤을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복음은 부끄러움의 대상이 아니요 자랑의 대상입니다. 복음에 대한 우리들의 올바른 자세에 관한 말씀이죠. 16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사도 바울을 비롯해서 예수님의 제자들, 초대교회 성도들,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그 사랑의 복음을 널리 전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결단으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복음이 너무 쉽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를 구원자라고 내 주인이라고 고백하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쉽습니다. 다른 그리스 종교에서는 그 종교를 믿으려면 비싼 값을 치르고 은이나 금으로 만든 그 신상을, 우상을 구입해서 몸에 지니고 다녀야 돼요. 그게 기본입니다. 종교 생활의 기본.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유대인들은 물론 난지 8일 만에는 뭐 아기니까 아픈지도 모르고 받았겠지만 유대인으로 개종을 하려면 할례를 받아야 돼요. 성인이 되어도.
구약 성경 말씀을 옷에 여기저기 이렇게 붙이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성경을 신명기 같은 걸 암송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됩니다. 맞아요. 힌두교에서는 어떻게 해요? 힌두교에서는 공덕을 많이 쌓아요. 쌓아서 그걸로 점점 더 수드라 이런 천민 계급에서 점점 더 승진을 해야 돼요. 계속 윤회를 통해서 승진해서 브라만 계급까지 올라와서 이제 다음 생에 환생해서 이제 열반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영겁을 통해서 계속. 그러니까 한 세대의 공덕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는요, 너무 쉬운 거예요. 너무 쉬워요. 싸구려예요, 싸구려. 그리고 또 믿는 사람도 얼마 안 돼요. 아주 소수예요. 초대교회 시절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서 내가 구원받았다는 감격이 있어도 나는 그리스도인이요 이렇게 나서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교인들 가운데에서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이 생긴 거예요. 특별히 다른 종교에서 이렇게 개종하신 분들. 이전의 종교는 힘들고 어렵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성취했다는 느낌이 있는데 자신감도 있고, 이 기독교는 너무 쉬운 거예요. 누구나 다 와서 그냥 우리 집에 있던 노비가 와서 금방 구원받고 교회 지도자가 되고. 요새 개신교보다는 천주교나 불교, 특별히 요가, 인도의 명상 종교, 요게 뜨고 있어요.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개신교가 너무 가볍다는 거예요. 깊이가 없다. 여러분, 천주교는요, 과정이 까다롭잖아요. 견진받는 것도 까다롭고 영세받는 것도 까다롭고 결혼식 하려면 얼마나 까다로운지 몰라요. 천주교는 아주 엄격합니다. 그리고 신부님들은 결혼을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순결해요. 더 헌신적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또 보이고 권위도 있어 보이잖아요. 내가 결혼하는 그런 권한을 포기했으니까. 스님들은 어때요? 스님들. 스님들은요, 산에서 산나물만 드시면서 3년은 기본이에요. 100일은 누구나 다 하는 거고. 10년, 20년씩 암자의 골방에서 묵언수행, 면벽수도, 금식.
그러니까요, 여러분 그런 데서 한 20년 수행하신 고승들한테는요, 보기만 해도 얼마나 권위가 있습니까? 큰 가르침이 있어 보이잖아요. 저부터도, 제가 보기에도. 근데 우리 개신교 목사들은 어때요? 일주일에 저만 해도 두 번은 기본이잖아요. 그리고 설교가 뭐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뭐 많이 하시는 목사님들은 뭐 오부 예배하는 목사님들은 뭐 똑같은 설교 하는데 그 설교가 그 설교잖아요. 모르겠어요. 제가 듣기에는. 근데 스님들은 1년 내내 있다가 부처님 탄신일. 그래서 설교 법어 한번 탁 하잖아요. 그것도 길게도 안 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화두를 던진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뭐 대단한 게 있어 보여요. 아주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왜요? 1년 내내 그거 한마디 준비한 거니까. 근데 우리 개신교 목사들은 맨날 설교하고 그냥 한 말 또 하고. 저도 1년에 설교 한 번 하면은 조금 괜찮은 설교가 나올지 모르겠어. 여러분, 그래서 기독교 복음을 부끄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초대교회에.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무 쉽게 구원해 주신다니까 복음이 너무 쉽고 가볍게 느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길거리에서 누가 뭐 이거 거저준다 그러면 여러분 거저가서 받아와요? 안 받아옵니다. 아유, 뭐 길에서 길바닥에서 놔두는 거 뻔하지 뭐. 그거 사기 아니야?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그래서 똑같은 제품이라도 재래시장에서 안 사고 어디서 사요? 몇 배 더 값주고 백화점에서 사요. 이게 아주 이 소비자 심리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이 복음이 너무 쉽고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데 복음이 쉽다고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것마저도 싸구려로 취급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값없이 구원을 얻었다고 내 신앙생활마저 싸구려로 그렇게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위선적이 되고 뭘 과장하고 싶고 남과 경쟁하는 경쟁심, 이런 걸 서로가 부추기는 그런 풍조가 슬슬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리 시대에도 그렇고 사도 바울 시대에도 그렇고, 특별히 로마에 있던 교회들, 로마는 로마 제국의 수도잖아요. 당시 세계의 중심, 가장 힘이 세고 가장 돈이 많고 가장 많이 배운 사람들이 모여서 살던 곳이 그 당시 로마예요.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종교적으로도 온 세계에 있는 종교가 로마에 다 있었어요. 그런데 저 지중해 동쪽의 구석에 저 팔레스틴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 어떤 청년이 나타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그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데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는 기독교 복음, 이게 얼마나 황당하고 얼마나 초라합니까? 여러분, 그리스 로마 신화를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신들이 현란하고 재밌고 화려하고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는지 몰라요. 그거에 비하면 여러분, 복음은 너무 따분합니다. 황당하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당시 로마인들이 믿었던, 그리스인들이 믿었던 그 신들보다 더 우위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다른 종교의 그 어떤 가르침보다 더 깊이가 있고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그 능력이 얼마나 광대하신지, 그 성부, 성자, 성령을 통한 그 복음, 그 복음을 그리스도인들이여 자랑스럽게 생각하십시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야말로 정말 고상하고 정말 수준 높고 부끄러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정말 자랑해야 할 대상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인간의 능력이나 뭐 인간의 재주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인간의 능력과 재주가 당장은 현란한 것처럼 보이고 재미나게 보일지 모르지만 구원은 그런 인간의 노력이나 능력이나 재주나 성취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이 구원의 복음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하나님의 능력을 자랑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복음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복음의 내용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복음의 내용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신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그런데 사람들은 나만 구원받기를 원해요. 다른 사람들은 지옥 가고 나만 천국 가고, 이렇게 가르치는 종교, 그리고 구원받기가 아주 까다로운데 나만 통과되는 종교, 이 종교를 좋아합니다. 인간의 이 경쟁심과 욕망 때문에 사람들이 이단에 빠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단은요, 다른 사람들은 다 지옥 가고 우리 교회에 나와야만, 우리 교회의 교리를 믿어야만 천국 간다고 선전해요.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혹시 그런 게 있다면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복음의 내용이 그게 아니에요. 심지어는 이단은요, 교인들을 구분하고 계급화합니다. 헌금 액수에 따라서, 교주에 대한 충성도에 따라서, 뭐 이상한 숫자, 뭐 이상한 조건, 무슨 이상한 뭐 훈련 과정, 뭐 단계 1단계, 2단계, 3단계 막 이렇게 나눠가지고 거기에 따라 교인들을 프로파일링 합니다. 교인들 다 이렇게 명단을 만들어서 점수를 매기고 경쟁심을 부추기고, 조금만 더 하면 2단계를 넘으면 천국에 한 걸음 가까이 나간다, 막 이런 식으로. 이단은 인간의 이 공포심과 욕망을 부추겨요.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정해놓은 그 모든 기준을 다 초월해서 모든 사람을 다 포용하고 자비롭고 사랑하고 전능하신 우리 모두를 다 구원에 이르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복음의 한계를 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기로 선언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디도서 2장 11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하나님께서 나도 구원하시고 너도 구원하시고 우리 모두를 구원하신다는 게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라면 누구나 복음 전파의 대상이에요. 그 복음의 내용을 알려줄 대상이에요. 누구나 다. 아, 저 사람은 까다로운 사람. 아, 저 사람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이게 아니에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복음을 받아들이는 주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복음은 1인칭입니다. 1인칭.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사람들이 인자를 가리켜 누구라 하더냐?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하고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 하고 어떤 이들은 선지자 중 하나라 하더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다시 묻죠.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지만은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이게 내 문제예요. 1인칭의 문제예요. 누가 그러는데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내가 예수를 알고 내가 구원이 있음을 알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고 그 구원을 누리고, 그러니 당신도 예수님을 믿고 여러분 당신 스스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구원의 축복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그 구원에는 아무리 능력이 있고 카리스마 있는 사람이라도 다른 개인이나 집단이 관여할 수가 없어요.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사람의 문제예요. 그래서 로마서 16절과 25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나의 복음이라고 그러죠. 나의 복음. 지금 사도 바울이 전하는 거는요, 다메섹 도상에서 내가 만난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으로부터 내가 받은 은혜, 내가 깨달은 은혜, 그 예수님으로부터 내가 받은 소명, 지금 그걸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는 나의 복음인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나의 복음. 사도 바울에게는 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복음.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들에게도 나의 복음이 있어요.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받은 예수님의 은혜, 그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소명. 사도 바울처럼 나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 어떤 시간과 공간, 조건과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복음에 대한 확신과 구원에 이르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복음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복음을 받아들이는 조건이죠. 복음을 깨달을 수 있는 조건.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역사적으로 사람들은 구원을 돈으로 얻으려고 했다고 그랬죠. 많이 배우는 사람들은 구원을 지식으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죠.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얼마든지 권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생각했어요. 옛날부터 진시황이 불로초를 자기 신하들 시키면은, 똑똑한 신하들 시키면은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구원을, 복음을 믿는 그 믿음으로만 깨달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보려면은 뭘로 봐야 돼요? 현미경으로 봐야죠. 저 멀리 저 보이지도 않는 저 별을 관찰하려면 허블 망원경 같은 그런 망원경으로 봐야죠. 그렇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있는 그 복음을 깨달아 알려면은 뭘로 봐야 돼요? 믿음의 눈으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공부 많이 해도, 아무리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믿는 그 믿음의 눈으로 봐야 구원을 깨달아 알 수 있고 그 구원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아무리 못 배우고 아무리 힘이 없고 그래도 믿음이 있으면 그 구원을 받아들이고 깨닫고 누릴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입니다. 사람들은 복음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자세를 갖지요. 복음? 뭐 다 들어서 알지 뭐. 예수님의 가르침 다 알지 뭐. 내가 성경도 읽고 내가 설교도 많이 들었는데 뭐. 그러나 복음은 아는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식으로 복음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믿음으로 복음을 믿고 구원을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분들은 복음만 가지고 되겠어? 복음만 가지고는 안 되지. 다른 프로그램도 있어야 되고 좀 더 현대화되고 좀 더 과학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해야지.
그러나 여러분, 복음은 현대화된 프로그램이나 과학적인 방법론으로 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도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믿음이 생기게 되고 그 믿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말을 못하고 공부를 많이 못해도 성령께서 도와주시면 내가 복음을 전하고 그러면 그 복음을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내가 아무리 과학적으로 똑똑한 방법으로 최첨단 방법으로 해도 복음을 전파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도의 대상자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는 전도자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전도할 때, 아, 내가 이거 전도할 때 실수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은 아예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너무 똑똑해서 복음이 잘 전파되지 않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복음을 너무 내 능력에 의지해서 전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바보스럽게 성령님만 의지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믿는 믿음을 주십시오. 복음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선행을 베풀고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이 전파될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3차에 걸친 전도여행, 선교여행을 통해서 깨달은 거예요. 복음의 비밀. 복음은 부끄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자랑의 대상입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복음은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이 복음을 믿고 이 복음을 자랑하며 이 복음을 전하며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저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